아저씨가 얘기해줄까? 애기 살았는지 죽었는지?
네.
가만히 있어요. 엄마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자신의 두 눈을 뽑아다 호수에 던졌습니다. 그리고는 죽음의 사자를 만났어요. 엄마가 얘기했습니다. 당장 내 아이를 돌려주시오. 안 그러면 그 꽃 풀떼기 다 뽑아볼라니까. 근데 그때 갑자기 짠하고 겁나게 멋진 기사가 나타났습니다. 그 기사가 말했어요. 아야, 너냐? 네가 그 죽음의 사자냐? 너 이리 와, 거지 같은 새끼야. 네가 뭔데 내 허락도 없이 애를 데리고 가고 그랬냐? 느자가 없는 새끼 확 뒤질래? 그랬더니 죽음의 사자는 쫄아서 고개를 이렇게 돌렸습니다. 기사가 다시 말했어요. 고개 돌리지 마, 이 새끼야. 어디 봐, 나 봐. 확 빰딱으로 왕복으로 돌려불기 전에. 그랬더니 죽음의 사자가 고개를 돌려서 기사를 쳐다봤어요. 하지만 기사는 그놈이 꼴보기가 싫었어. 그래서 또 말했지요. 뭘 쳐다봐? 눈가를 칵 뽑아다가 짝짝구리를 해볼라니까. 기사는 진짜로 눈가를 뽑아다 짝짝구리를 해불고 나불거린 조댕이를 칵 털어갖고 이빨 순서를 싹 다 바꿔불고 똥침으로 똥구녕을 칵 쪼사불었답니다. 그러자 죽음의 사자는 너무 아파서 에마디 비명을 질렀어요. 허! 그리고는 똥을 아주 바글바글 쌈시롱 갈지자로 줄행랑을 쳐버렸답니다. 그렇게 기사는 애기를 무사히 구해갖고 엄마에게 돌려줬답니다.
그럼 아기 살았네요?
아직 안 끝났어. 그렇게 애기는 살아서 겁나게 멋있는 엄마랑 겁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The end.